중국 인민폐가 기축화폐가 될 수 있느냐. 근데 기축화폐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영어로 뭐 top currency 이런 표현을 쓰는데 기축화폐는 세 가지로 돼 있어요. 그게 unit of measurement. 그러니까 옛날 달러가 브레튼우즈 통화 체제에 의해서 결국에 기축화폐, key reserve currency, 아니 뭐야, top currency가 됐거든요. 그럼 첫째, 달러를 중심으로 해서 화폐의 측정이, 외환 측정이 돼요. 그러니까 unit of measurement. 두 번째는 medium of exchange, 교환 수단이에요. 우리 LC 개설하고 하면 전부 다 달러로 보고, 그 다음에 석유값 계산하는데 달러로 얘기하게 되고, 세 번째는 reserve currency예요. 그거 갖고 외화보유고로, 금 대신에 외화보유고로 할 수 있는 건데, 지금 중국이 많이 보는 것은 지금 두 가지일 거예요. 하나는 인민폐를 이용한 결제 수단이 더 많아졌으면 하는 것. 그러니까 이번 사우디 그렇게 했고, 그 다음 브라질 헤알도 이제 그런 식으로 하게 되고, 이제 그래서 계속 달러보다는 인민폐 사용하는 국가 수가 많아졌으면 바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외화보유고로 이제 인민폐를 가지느냐 안 하느냐. 그것도 이제 많은 국가들은 소위 risk spread를 위해서 달러만 갖지는 않아요. 금도 갖고 달러도 갖고 뭐 엔화도 갖고 그다음 유로도 갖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거기에 옛날에는 인민폐의 비중이 상당히 적었는데 최근에 와서는 인민폐 비중이 이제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이제 많은 경우 이제 가령 쉽게 해서 일대일로 참여 국가들이 같은 일대일로끼리 이제 결제를 하는데 그걸 인민폐 결제를 이제 하도록 하고 하는 게 이제 있어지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중국의 위상을 높여주지만은 지금 뭐 가령 지금 달러, 그러니까 국제 그 외환 transaction에서 달러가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60%가 돼요. 그러니까 지금 지난달 기준으로 해서 중국이 4.4%, 그것도 많이 오른 거죠. 전에 1.2% 하다가 많이 오르긴 하는데, 그러나 중국은 앞으로 계속 그렇게 될 거예요. 근데 이거는 중국이 잘해서가 아니고 미국이 못해서예요. 미국이 고금리 정책을 써버린 거거나, 미국이 쉽게 해서 그 달러에 대한 신뢰도를 주지 못해서. 그러니까 옛날 1972년에 닉슨이 원래 미국 달러라는 게 그 Gold Standard Exchange System에서 근본이 태환제도였거든요. 그러니까 달러를 갖고 오면은 포트낙스에 있는 금을 사실상 지불할 수 있도록 됐어요. 근데 월남전 하면서 그리고 Great Society 건설하면서 엄청난 재정 지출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경제가 재정 상황이 이제 파탄이 되니까 그 닉슨이 대통령 돼서 보니까 도저히 안 되고 하니까 만약 달러를 많이 풀어놨는데 그 달러 와서 금으로 달라고 하면 갚아줄 금이 없잖아요. 그냥 일방적으로 선언해버려요. 이제 금으로 태환할 수 없다.
그게 이제 브레튼 우즈 통화 체제가 깨진 가장 큰 이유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점에서 본다면 미국이 중국이 잘해서가 아니고 미국이 자기들이 달러 시스템을 잘못 관리해서 오만하게 관리하고 자국 중심적으로 관리했을 때 달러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게 되면은 그러면 인민폐가 왜냐하면 지금 옌화는 힘을 잃었고 그럼 유로화하고 지금 파운드도 신뢰를 잃었고 유로화하고 결국에 인민폐가 서로 소위 경쟁 관계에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